지휘권을 박탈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김봉현의 옥중 편지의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 예단하기는 이릅니다. 그러나 적어도 김봉현이 주장하는 그 지난해 칠월의 술자리, 검사 세 명이 있었다는 그 술자리의 진실은 조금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김봉현의 주장에 따르면 모두 일곱 명이 이 룸살롱 접대 술자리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술자리에 있었다는 사람들이 모두 검사는 없었다, 검사가 있었다는 기억이 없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추적 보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김봉현 회장이 주장한 이 현장의 일곱 명 모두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그야말로 바보가 되는 겁니다. 신뢰성이 떨어지는 이런 범죄 혐의자의 말만 믿고 수사 지휘권까지 발동하고 지금 검찰을, 이 범죄인을 수사하는 검찰을 범죄인처럼 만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거론된 검사들 명예훼손 소송을 하고 직권남용 소송을 한다면 추미애 장관은 아주 곤혹스러운 입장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일보의 충격적인 보도. 자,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누구이며 그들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이 최근 두 차례의 옥중 편지에서 라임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인 지난해 칠월 서울 강남구 F룸살롱에서 현직 검사 세 명에게 천만 원어치 술 접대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봉현은 접대 당시 자신과 검찰에게 이 검, 자신과 검찰 출신 전관 A 변호사, 그리고 검사 세 명, 동향 친구인 김모 전 청와대 행정관, 이종필 전 라임 부사장 등 모두 일곱 명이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자, 같은 F룸 살롱에서 김씨가 김 전 행정관을 통해 금감원 검사역으로부터 금감원의 라임 검사 계획서를 입수한 이천십구 년 팔월 술자리와는 다른 술자리입니다. 지금 김봉현은 칠월이라고 하는데 칠월 어느 날인지는 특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거론된 세 명의 검사는 자, 그날이 며칠인지 말해, 말해보면 알리바이를 이야기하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날짜를 지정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이 자리에 있었다고 지목된 사람들은 조선일보의 취재 결과 사실과 다르다고 말합니다. 자, 일곱 명이 있었는데 김봉현 한 명만 빼고 나머지 여섯 명, 김봉현의 주장에 대해서 신뢰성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조선일보의 취재에 따르면 이 김봉현은 법무부 감찰조사에서 내가 검사들을 접대하는 자리로 당시 옆방에 있던 이 부사장과 이 전 부사장과 김 전 행정관을 불러 인사를 시켰다. 김 전 행정관은 검사들과 명함을 교환했다. 이 전 부사장은 라임펀드를 기획한 인물로 검사들에게 소개했다. 이런 취지로 진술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일까요? 자, 나머지 여섯 명, 일곱 명 중에서 김봉현을 제외한 여섯 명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A 변호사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김 씨와 술자리를 한 적은 있지만 현직 검사들을 소개하는 술자리가 없었다. 김 씨가 지목한 세 명의 검사 역시 술 접대는 사실 무근이라고 주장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자, 그러면 김봉현 씨 측 인물로 볼 수 있는 이 이종필 전 부사장과 김모 전 청와대 행정관은 어떨까요? 역시 그렇습니다. 이종필 전 부사장은 최근 법무부 감찰조사에서 작년 칠월 김봉현과 몇 번의 술자리를 한 적이 있지만 그 자리에 검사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조선일보는 보도했습니다. 자, 일 심 재판에서 김 전 행정관을 대리한 변호사 역시 김 전 행정관이 그런 술자리가 있었다고 이야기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김 전 행정관은 검찰 수사 과정에서도 검사와 술을 마셨다 이런 진술을 한 적이 없고 압수수색에서도 김 전 행정관이 받았다는 현직 검사 명함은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김봉현과 이 김모 전 청와대 행정관의 룸살롱 술자리는 이미 법원 판결에도 나옵니다. 육백오십만 원어치 술을 먹었다.